정부가 지난 9일부터 마스크 구매 5부제를 시행하면서 이제는 출생 연도에 따라 정해진 요일에만 공적 마스크를 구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구매 가능한 마스크 수량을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일주일에 1인당 2개로 한정한 겁니다. 구매 경쟁이 줄면서 이전보다는 좀 나아졌지만 여전히 이른 아침부터 마스크 구매를 위한 시민의 발걸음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다른 곳에 줄 섰다가 다 나가고 나서 다시 여기 줄 섰는데 지금 선지가 지금 1시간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시민들은 불안하죠. 마스크 지금 저도 한 일주일째 쓰고 있거든. 엄청 더러워요. 그것도 불안하고 그래요.
준비된 마스크는 250장. 한 사람당 2장씩이다 보니 125명이 사면 마스크는 순식간에 동이 납니다. 이처럼 마스크 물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마스크 한 장 구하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것처럼 이른 아침부터 마스크 구매를 위해 약국 앞에 시민들이 길게 줄 서 있습니다. 공적 마스크 구입을 위한 시민들의 노력이 이제는 일상의 풍경이 됐습니다. 부산의 한 약국 앞에서 시작된 줄은 인도까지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시 공무원들은 마스크 5부제가 시행된 지난 9일부터 1인 약국 위주로 현장 일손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공무원은 시민의 질서 유지와 안내 등을 도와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고군분투 중입니다. 아울러 부산시는 11일부터 공적 마스크 판매 현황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 접속하면 구군과 동별, 판매처별로 마스크 재고 상태를 4단계로 구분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한편 코로나19 확진자가 늘어나는 가운데 집단 감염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의심 증상이 있으면 하루빨리 검사해 추가 확산을 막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환자를 빨리 찾아서 격리하는 거. 그게 방역당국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말고 예를 들면 사람들 간의 접촉을 줄이는 일, 마스크를 쓴다거나 아니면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서 밀접 접촉을 줄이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시민들이 참여해서 하는 거고요. 그 두 가지가 같이 가야지만 이 감염 유행을 꺾을 수가 있어요. 둘 중에 하나만 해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마스크 5부제 시행에 이어 약국별로 재고량 정보까지 제공되면서 마스크 구입이 이전보다 수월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마스크 구하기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한 사람당 구매 가능한 마스크 수량과 구매 자격도 제한되면서 대기 시간이 전보다 줄긴 했지만 시민들이 공적 마스크가 공급되는 시간과 물량을 확실히 알 수 없다는 것이 문제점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채널e뉴스 김다영입니다.